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37편 1절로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828면입니다. 828면 시편 37편 1절부터 봉독하게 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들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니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에드워드 헬로웰의 유명한 저서가 있습니다. 창조적 단절, 창조적 단절이라고 하는 아주 명저가 있습니다. 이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아주 대단히 유명한 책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 있는 내용을 추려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현대인들이 잘못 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첫째는 너무 빨리 서두르고 기다림을 상실했다.
너무 초조해요. 기다리지를 못해요. 애고 어른이고 할 것 없이 기다리지를 못해요. 말을 하고 기다리고 행동하고 기다리고 좀 기다림이 있어야 되는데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인간이 되고 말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과잉 정보 속에 살면서 참과 거짓의 가치론을 잃어버렸다. 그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이 참이요 무엇이 거짓인지 분간할 수 없을 만큼 그런 혼돈 시대에서의 과잉 정보 때문에 여러분 항상 손에 핸드폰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나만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뭘 열심히 두드리는 걸 제가 그 승강기에서 이렇게 좀 멀리서 봅니다. 그게 별것도 아니더라고요. 과잉 정보, 정보가 너무 많아서 혼돈 시대가 와서 가치 기준을 잃어버렸어요. 도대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잃어버릴 정도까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걱정과 두려움이 일상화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도 팔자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걱정해봤자 달라질 게 하나도 없는데 걱정이 팔자지. 걱정이 일상화되어졌다. 필요 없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해요. 그런가 하면 잡동사니를 너무 많이 가지고 산다. 여러분의 집에 있는 잡동산, 그거 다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소유가 적을수록 삶의 집중력이 높아진다. 이렇게 창조적 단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밭을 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 현실을 한번 살펴볼 때 참 대단히 중요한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문 7절에 보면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제가 이 성경을 읽을 때 깊이 인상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는 잠잠하라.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하나님 앞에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뭘 불평이 많아? 원망도 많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그리고 참고 기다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배경으로 한 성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출애굽기 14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옵니다. 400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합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 성경의 주제가 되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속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애굽 왕이 꼼짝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 보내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 기적을 다 보았습니다. 그 읽어보면은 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예, 애굽 사람의 땅에는 울음바다가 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아무 일도 없어요. 애굽 땅에는 깜깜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데는 환하고, 그런 기적을, 그 10가지 기적을 생생하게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완악한 바로 왕이 꼼짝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보냅니다. 놓아보낼 뿐만 아니라 좋은 선물들, 귀한 보화들을 다 가지고 가라고, 다 가지고 가라고 선물까지 주어서 출애굽을 시킵니다. 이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들의 행로가 홍해의 광야길입니다. 올라가는 길이 북쪽으로 갔다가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동쪽으로 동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홍해를 직면하게 됩니다. 어디로 가라는 말입니까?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입니다. 홍해의 광야길로. 그런데 그뿐입니까? 앞에는 홍해가 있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옵니다. 분노한 바로 왕이 군사를 몰고 따라옵니다. 보세요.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전진멸하려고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딱 들었습니다. 속된 말로 다 도안에 든 쥐입니다. 꼼짝 못하게 됐습니다. 그들이 그 속에서 자, 뭘 생각해야 됩니까? 바로 그 순간은 말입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 이 절박한 시간, 요 순간 주시는 말씀입니다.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아. Be still know that I am God. 유명한 말입니다. 조용하라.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조용하야 하나님 됨을 알라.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조용 경건하게 기다렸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엄청난 10가지 재앙 날리시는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홍해가 있다고 뒤에 애굽 군대가 따라온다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 원망하는 말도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드라마틱합니다. 이게요. 뭐라는지 아십니까? 11절에 보면 이런 말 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냐? 왜 우리를 이리로 끌어다가 죽이려고 하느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더냐? 이런 원망을 합니다. 근데 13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조용하야 하나님 됨으로 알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그러면 왜 원망했습니까? 원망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과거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그 엄청난 은혜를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리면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렸어요. 애당초 하나님의 약속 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약속, 미래지향적인 약속, 영원한 약속, 그걸 잊어버리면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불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하야 과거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 앞으로 주신 약속을 기억하라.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고 홍해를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가게 됩니다. 엄청난 사건이 아닙니까? 이런 기적을 오늘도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첫째는 잠잠하고 소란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러분, 기다림의 덕을 좀 키워야겠습니다. 너무 우리는 이 컴퓨터 때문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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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만 어쩌다가 그만 다 초조한 인간 체질이 되고 말았어요. 이제 좀 느긋하게 기다리는 마음, 그걸 키워야 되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예, 잠잠하고 기다리라. 잠잠하라는 겁니까? 고요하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만큼 고요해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조용하게. 다시 어려운 말로 말씀을 드리면 이성적 비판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성을 잠깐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라. 유명한 얘기입니다. 이마누엘 칸트가 한 말입니다. 너의 이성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야, 이 생각 저 생각 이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성적 비판을 깨끗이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만큼 고요해야 됩니다. 평안해야 됩니다. 조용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적을 볼 수 있고, 아니 기적을 알 수 있고 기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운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에스카톤, 결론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역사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딴 생각을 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운명을 맡겨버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에 의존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왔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능력은 믿는데 하나님의 지혜를 믿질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건강하게 해주시고 뭐 병 낫게 해주시고 돈 벌게 해주시고 뭐 그런 기도를 하지만은 하나님의 지혜가 이 가운데 현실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그 유명한 베아드라고 하는 역사가는 그의 역사 책 속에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이상하게도요, 악한 자가 여기 있죠. 악한 자를 심판하실 때 선한 자를 통해서 악한 자를 심판하는 예가 없다는 거예요. 선한 자와 악한 자하고 싸우면 꼭 악한 자가 이겨요. 그 선한 자가 진단 말이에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더 악한 자, 더 악한 자를 통해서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다. 베하드는 그의 역사 연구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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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초조해하고 있지만은 아니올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그 뒤에 하나님의 사랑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기다려야죠. 느긋하게 기쁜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야죠. 타이밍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시간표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초조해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되고 잠잠하고, 그래서 행악자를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라. 행악자를 질투하지 마라. 조용하여 기다려라. 여러분, 기다림의 덕을 좀 키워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온유한 자가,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온유를 배워야 됩니다. 온유를 몸에 익혀야 됩니다. 기다리는 마음이 그게 온유입니다. 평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불평하지도 말고 조급해하지도 말고 원망하지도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성 아냐시아오라고 하는 사람의 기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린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린 것처럼 믿으십시오. 두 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내 책임입니다. 그런 경건이 있어야 되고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고, 동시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나갈 때 온유와 기뻐함이 있고 담대함도 함께 따라가는 것입니다.
한 300명이 탄 배가 있었는데 대서양을 건너가다가 배가 풍랑을 만나서 파손됐습니다. 300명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선원 한 사람, 젊은 사람 하나가 널쪽을 타고 표류됐습니다. 정처 없이 표류돼가지고 무인도에 도착했습니다. 무인도에 들어가서 다 죽고 자기 혼자만 살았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보니까 무인도예요. 사람은 살질 않아요. 거기서 사냥을 하면서 짐승을 잡아먹으면서 이렇게 한여름을 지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마다 하나님 다 죽는데 나 하나 살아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요, 겨울이 다가오거든요. 점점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움막집을 하나 지었어요. 조그마하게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움막집을 만들고 그 속에 들어가서 쉬게 되는데요. 그런데 사냥하러 갔다 돌아와 보니까요, 저녁 노을에 그만 바람이 훅 불면서 불씨를 보관했다는데 그게 그만 일어가지고 그 움막집이 타버렸어요. 불타버리니까, 멀갛게 불타버리니까. 그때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 다 죽을 때 꼴깍 하고 죽어버리도록 내버려 두지 왜 살려줘가지고 이 고생을 하게 합니까? 내가 겨울 날려고 우막집을 지은 것까지도 불태워버리고 하나님 원망했어요. 원망하다가 지쳐가지고 쓰러졌는데 붕 하고 큰 배가 오는 거예요. 이거 웬일이요? 선장님을 만났더니 선장님 얘기가, 당신이 여기 있는지가 우리가 알 거 뭐요? 연기가 나서 웬일인가 해서 배를 이쪽으로 돌렸다고. 내 움막집이 불타버려야 살 길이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여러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끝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역사라는 것, 그 모두 혼란한 것, 오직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이제 비록 여러 가지로 복잡한 것 같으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과 그의 지혜와 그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그런 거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조용하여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잠잠해라. 참으라. 그리고 기다리라. 그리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혼란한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주께서 주신 능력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마는 오늘은 너무나 혼란해서 다시 이런 일이 있어야 했던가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앞에 홍해가 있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처럼 원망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원하오니 주의 능력과 권능을 더하사 조용하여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서 주의 약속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잠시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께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항상 주를 바라보며 주의 능력을 바라보며 주의 약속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